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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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눈에 바로 벌레 들어가네. 어우. 너무 오랜만에 지금 하게 됐네요. 일요일 서울에서 양만장 낮바리. 여러분들 서울 시내에서 얘가 속도가 좀 알피엠이 떨어지면 엄청 철크덩 철크덩 거리거든요. 그래서 반클러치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지옥의 서울 시내. 제발 나가게 해다오. 음, 사실은 아 그때 이제 강원도 갔다 와서, 예, 다음 주에 서해를 갔다 왔어요. <laughs> 진하게 대부도를 가서 이것저것 하면서 막 했는데, 아, 서해 갔다 온 게 녹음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지금 다 날렸거든요. 아, 제가 마이크를 저기 뭐야 이어폰 꽂는 데다가 꽂아버려가지고 친구들이랑 이래저래 맞춰간다고 정신없어가지고 그걸 모르고 있었어요. 제가 삼 점 오 이어폰 먼지마개 단자를 마이크 쪽에 꽂아두고 집에서 나갔어가지고, 아, 너무 거. 예. 하여튼 그래서 정신없는 나날들 보내고 있다가 일요일날 어제 또 친구들하고 저세상까지 한잔하고 오랜만에, 예, 해장 라이드, 예, 양만장으로 한 발이 갔다 오려고 나왔는데, 하, 이 상태, 교통 상태 보니까 이거 맞나?
오랜만에 나오니까 아직 좀 달리지는 못했는데, 예, 상당히 재밌네요. 또 설레요. 아, 그리고 빨리 저기 바이크들도 렌트해서 하나씩 타보고 좀 느낌을 얘기하고 싶고 한데 자꾸 핑계, 회사 핑계를 대게 되네요. 너무 바쁘다 어쩌다. 예. 하... 환상의 신호구간으로 왔습니다. 지금 세 시 오십 분? 세 시 오십 분이니까 뭐 양만장 가면은 다섯 시, 거기서 헬구, 헬 시간이죠. 예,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이래저래 놀면서 좀 뻐기다가 아니면 좀 더 갔다가 이렇게 조금 음, 늦은 시간에 돌아와야 되지 않나. 아, 그리고 강원도 갔다 오면서 뭐 그 다음에 서해도 갔다 왔지만, 와, 허리가, 근데 일을 하면서 이게 저기 한 건지 바이크를 많이 타서 그런 건지, 아우, 한동안 허리가 계속 아파가지고 거의 요양하듯이 보냈어요. 계속 허리가 아파서. 음. 좀 가자 제발 친구들아. 슬슬 이제 방한 준비도 해야 되고, 어제만 해도 이제 갑자기 엄청 추웠던 날씨인데, 예, 최고 기온이 십사 도였나? 그랬던 날씨거든요. 근데 어, 오늘 다시 좀 따뜻해졌네요. 뭐 패딩 입고 달리시는 분들도 보였었는데 신기하게. 어, 길이 울퉁불퉁하니 너무 안 좋네. 덜덜덜덜덜덜. 아, 달리니까 너무 좋습니다. 미쳤다. 그래요. 아, 근데 얘가 저는 정말 좋거든요. 재밌고 막 뭐 기변할까 생각 들다가도 며칠 있다 또 타고 그러면은 역시 아담하고 파워풀하고 빠따감 장난 아니고 아, 고-, 고민이 많이 돼. 거기다 또 지금 비엠더블유에서 이제 신차들 막 나오고 있잖아요. 알 천삼백 지에스부터 해가지고 뭐 알 나인티도 언제 나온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번 음, 좀 고민이 엄청 많이 되네. 알 천이백 지에스 보면 확실히 뭔가 이쁜데 빵이 엄청 커 보이고, 알 천삼백은 실물을 못 봤지만 보이기에는 좀 그래도 날렵해 보여. 뭐 실제로는 그것도 빵이 어마어마하겠지. 모르겠어, 뭐가 더 나은 건지. 둘 다 너무 괜찮아. 저희 나라가 또 인식이 근데 기변이라는 것만 없으면 사실 아무 상관이 없는데, 몇 년식이든 뭐든 자기가 평생 탈 건데 뭐. 왜 얘가 포티가 너무 좋다가도 시내에서 몇 번 막히는 데에서 막 철커덩 철커덩 계속 뭐 반클러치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 확 스트레스 옵니다. 확. 그걸 못 참아가지고. 지금 상황은 엄청, 지금 교통 상황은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나마 그렇게까지는 안 막히네. 이 시간대 나오면 장난 아닐 줄 알고 각오를 하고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지금 스무디킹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뭐 잠깐 친척 동생 만났는데 뭐 이제 저녁 하거든요. 네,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 제주도 가서 스쿠터 빌려서 뭐 타보고 그랬는데 이거 자기가 가능하냐 타는 게 바로 불가능하다고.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냥 앉아서 시동 걸고 살짝 한번 감아보라고. 네. 자신감 있게 감더라고요. 어, 깜짝 놀라더니 바로 내렸습니다. 몇 도인지 잠깐 볼까? 십팔 도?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아, 멀티퍼퍼스도 한번 타보고 싶고 큰일 났어. 뭐, 뭐, 무슨 순서대로 올라가야 되는 건지, 아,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어, 길 이상. 어, 어, 엄청 무서워. 우후. 얼마만이고. 오늘 나들이 나오는 사람들도 정말 많고 날씨가 좋아서 춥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춥지 않고 너무 좋네. 일단 밤에 좀 춥겠다. 와우. 와우. 와, 저 비치판가요? 예, 저거 운전 편한가? 자세 봤을 때 되게 상당히 불편해 보이네. 아, 근데 서해는 서해 쪽 가는 길 진짜 별로더라고요. 그 부평 지나서 가는데 와, 정말 길 최악이야. 라이딩을 멀리 가는 거는 동해 쪽으로 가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만 나와도 이제 뭐 이렇게 쭉 뻗은 길로 거의 계속 간다고 보면 되는데, 와, 서해는 뭐 부평 지나 어디 지나 정말 계속 신호등이었어가지고 그냥 시내발이 하는 느낌이에요. 잠깐 딱 대부도 정말 별로였던 것 같아요, 길이. 근데 또 너무 장거리로 다닐 생각은 사실 아니어서, 예, 딱 중장거리 뭐 전천후 항상 이런 포지션인 게 나은 것 같아요.
아, 십팔 도만 돼도 거의 후리스 정도는 있어야 되고, 만약에 한, 어, 십사 도 정도, 십사 도, 십삼 도 이러면은 거의 무조건 패딩 각이네. 아, 근데 오늘 조금 뭐야 늦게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저 챙겨 나온 옷이 없어가지고 일찍 들어와야겠네요. 엄청 춥네. 이쪽이 약간 뭐 강이 있고 산 있고 그래서 그런지 좀 공기가 많이 차가워졌네. 아, 역시 아, 양평 양만장이 알, 알잘딱이지. 아, 좋아 좋아. 어우, 살짝만 감아도 뭐 그냥 짐승, 짐승 새끼네, 짐승 새끼. 얘네 일단은 속도랑 별개로 이런 즐거움이 있어. 이게 뭐 속도를 그렇게 내지 않아도 굉장히 즐거움을 많이 주거든요. 뭔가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 막 부들부들 떨면서 떤다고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엄청난 진동이랑 아, 치고 나가는 힘이 백이십까지는 엄청납니다. 아, 양만장까지는 포지션이 정말 편하단 말이지. 뭐 허리나 엉덩이에도 부담이 없고. 음.
아, 근데 풍절음을 떠나서, 와, 겨울에 이거 하이바로 이렇게 바람 많이 들어오면은, 와, 이거 뭐 코랑 입이랑 그냥 난리 날 것 같아. 방안을 서둘러 준비해야겠네. 딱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일일인가 이십이일인가. 그리고 이게 지금 거의 한 구십 킬로미터로 계속 달리니까 추-, 엄청 추운, 여기가 추운 거죠. 여기가 시내는 좀 안 그럴 수도 있어도 여기 지금 바람 엄청 차갑고 공기가 차요. 날씨가 추운 거보다 공기가 차갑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양만장 정도면은 뭘 해도 다 참을 수 있단 말이죠. 거리가 참을만 하니까. 춥건 덥건. 잠깐만, 돌아가는 게 왜 저래? 아, 진짜 이거 맞아? 난리 났네. 돌아가는 길이 상당히 순탄치 않아 보이네요 벌써. 지금 내, 아우, 내 뒤로 이상하게 아무도 없네. 그렇게 늦게 달리지도 않았는데 신기하네. 아, 조금 막 동해 갔다가 서해 갔다가 하면서 좀 많이 지쳤었는데, 아, 또 타니까 끌어오르네요. 아, 재밌, 재밌습니다. 기분도 너무 좋아지고. 아윙. 아, 저분처럼 저렇게 패딩을 입어야 돼. 이게 후드티만 입고 탈 날씨는 아니란 말이죠. 도착. 아이씨야. 이게 할리 데이비슨에서 그 아직 안 팔더라고요. 이거 짧은 거 이 세트 하나 더 사서 짧은 걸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 재고가 없어서 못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간단한 것만 말씀드리면 한스팩토리에서 이제 예, 인치업하고 그 배선을 정리를 싹 했어요. 안쪽으로. 워낙에 꼼꼼하게 하시니까 일단 화장실 좀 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화장실. <laughs> 음, 음. 아, 어제 임실치즈 구워 먹었는데 진짜 맛있던데. 아, 저 맞은편, 맞은편에 많네요, 사람들 엄청. 저기가 원래 바이크 구경 좀 많이 할 수 있는데. 가야지. 모카.
천육백 원이요.
알뚜리. 딴딴딴딴딴딴. 저는 원래 킹따 성향이 강해가지고. 음. 와, 보통 양만장 오는데 밤에 한 오십 분이면 오거든요. 지금 가는 길 두 시간 나와요, 내비가. 믿을 수가 없어. 내비 두 시간 나와요. 와. 아유, 차들이 다들 화가 많이 났네. 나 소리 지르면서 가지고 좀 막히더라도 천천히 빠른 귀가를 해야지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천천히 가보도록 합시다. 어우, 많이들 지나다니시네. 열정적인 분들이 많으셔. 음, 와, 두 시간 삼 분 더 늘어났어. 왜 이래, 무섭게. 아, 가다가 또 얼마나 짜증날지 모르겠네. 아, 올 때는 날라왔는데 더 있다 가자니 너무 추울 것 같고 선을 많이 넘었네. 아, 여기부터 막히는구나. 부럽다. 멋있다. 저는 참겠습니다. 갓길과의 싸움, 갓길 욕망과의 싸움. 참을 수 있을까? 못 참을 것 같다. 음, 멋있다. 와, 와우. 어, 스즈키. 다 스즈키 팟인가? 정조를 지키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같이 가요. 어, 파세 중간에 꼈습니다. 잠깐. 예. So tight. 와, 이거 빵 크신 분들 어떻게 지나갔지? 교통을 저희가 원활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음, 송구스럽지만 좀 따라갈게요. 어, 코스가 쉽지 않은데 따라가기 벅찹니다. 음, 앞에 분도 엄청 잘 가시네. 와, 스케일이. 형들 나도. 와, 빡세다. 빡센데. 어, 어. So far so good. 아, 와, 형들 진짜 잘 가신다. 와, 따라가기 힘들다. 벅차다, 벅차. 어, 어, 이 페인트길이, 어, 씨. 높낮이가 상당히 있네. 이상하네, 느낌, 질감이. 어, 빡세, 빡세. 아, 근데 진짜 막힌다. 이거를 어떻게 저기 기다리면서 클러치, 반클러치로. 어, 씨, 너무 빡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하다, 여기. 소름입니다, 소름. 이렇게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와, 모토캠핑 같은 거 다녀오신 것 같네. 제주? 제주도에서 오셨나? 와, 어, 뒤에도 엄청 많아. 뒤에도 한 네다섯 분 계셔. 왠지 아무도 가지 않으니까 무서워서 못 가겠네. 다시 알차 부대로 합류했습니다. <laughs> 다들 답답해서 일어나면서 앞에 무슨 일이고. 아니, 이분들도 번호판이 제주야. 어떻게 제주가 있지? 아까는 클바 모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 레플리카 형님들.
아, 엄청난 행렬입니다. 서로 눈치를 보기 시작하더니 무리를 지어 나와서 도저히 이건 참을 수 없다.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 교통체증. 이거는 차 타신 분들도 욕할 것 같아. 같이 가요. 나만 버리지 말란 말이에요. 음. 아, 알차 형님들이 날쌔네요. 근데 확실히 날렵합니다. 보면 흉흉 가시는 게 석양이 진다. 아, 좀 뚫렸습니다. 왜 이렇게 막혔는지 이해가 안 되네. 갑자기. 어, 갑자기 뚫리고 참 희한하구만요. 어, 추워. 어, 추워. 어, 겁나 추워. 바람 왜 이래 이거. 어, 따뜻한 건 어, 챙겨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다들 가방을 하나씩 메고 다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몸뚱이만 딸랑 나왔거든요. 라이브 두 쪽하고. 여기다. 여기지. 그나저나 오늘 와, 날씨 좋고 하니까 정말 인파가 엄청나네요. 엄청나. 아, 그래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코에 바람 좀 넣자. 코에 바람도 좀 넣고, 음, 즐거운 라이딩. 너무 막혀서 짜증도 안 나고 앞으로 좀 많이 추워질 것 같아서 걱정됩니다. 아, 손가락도 이제 장갑도 바꿔야겠네. 손가락도 끝이 이제 살짝, 음, 추워지려고 해요.
아름다운 석양입니다. 석양이 진다. 아, 뭐 빨간색이네. 거의 빨간색. 빨간색? 마젠타? 어, 엄청 예쁘네. 용마터널도 지났기 때문에 이제 그냥 세워라 내워라. 예.
원하시는 결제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
틀린 거 없겠지? 잠깐, 뭔가 해 놓고 가는 거 없지? 안 막히는 동네가 없구만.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음, 찾아와야겠네. 으아. 음, 음, 물 딱 좋다. 아, 양만장 역시 최고야. 제일 재밌어.